Come on.
비읍이 말했어. 내가 들어간 말은 냄새 날 것 같아. 방귀, 오, 발냄새. 그렇지 않아, 비읍아. 비읍이 있어 배울 수도 있고 보람도 있어. 배려, 보람, 좋은 말. 오, 반가워요. 이야, 좋아요.
Thank you.
정세유표라고 해서 낡은 제도를 새롭게 개혁하고자 했던 정약용 선생님이 있으셨어요. 목민심서, 흠흠신서, 이런 책이 있구나 라고만 알아도 좋을 것 같아요. 머리 가운데 뿔 달렸어요. 제일 먼저 들었죠? 해태. 맞아, 해태입니다. 재앙을 물리치기도 합니다.
100년 동안 잠드는 그런 상황이 온 거예요. 은찬이가 얘기한 것처럼 왕자님이 그 공주님께 가서 뽀뽀해주고 깨어났어요. <laughs> 책에서는 왕자님이 깨워줬죠. 여기서는 게임에서는 왕, 킹, 왕이 깨워줘요. 아, 지금 집었는데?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넷까지야, 넷. 오케이.
미, 시, 자, 쥐, 딩동댕동. 오, 휴먼팀 1점, 북팀 1점. 자, 만약에 핍스 아저씨가 한 칸씩 쫓아오다 여기 왔어. 핍스 아저씨가 나왔어. 그러면 몇 칸? 두 칸. 두 칸. 여기서도 핍스 아저씨가 나오면 두 칸. 두 칸씩 쫓아와. 여기선 몇 칸씩 쫓아와? 세 칸씩 쫓아올 거야.
친구랑 엄마랑 보드게임을 하니 정말 재밌었어요.
휴먼북 라이브러리를 통해 더 알찬 겨울방학을 보낼 수 있었어요. 휴먼북 선생님 감사합니다.
휴먼북 화이팅!
윈터스쿨 최고!
휴먼북을 하면서 매번 올 때마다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또 자기의 생각을 이야기해주고 책에 대한 것을 관심을 가져줘서 너무 좋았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제 수업을 하고 나면은 제 자신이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오히려 더 에너지를 받게 되고 참 좋았습니다.